어. No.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four.
왜 죽었냐?
아니, 우리 팀이 적팀 드론을 다 부숴버렸어. 아, 여기는 막지 말아야겠다.
Be advised,
아, 옆면은 그냥 저거, 아,
뭐야?
located a bomb.
오케이, 오케이.
비상으로 냅둘까 했는데.
비상으로 냅둘까 했는데, 그럴 필요도 없어 보여.
아씨, 드론 어디 갔어?
체력도 일단 다 뚫어놨거든요? 아, 여기는 막았어야 되는데.
어야, 쉣.
조심, 조심.
어? 충수야?
아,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뭐 어디서 쏜 거야?
저 뚫린 데 있어요.
아, 지하로 왔구나.
아,
애쉬 어디, 애쉬 어디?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그 피아노 방 쪽, 피아노 방 쪽.
아, 확인. 먹고 올라갔네.
이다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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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어이,
우와후! 재밌어라.
들어왔어요. A 사이트에 있어요. 설치 중. A 사이트 설치 중.
Op fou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아 죽었으면 영웅.
오!
안 보여요. 어디인지.
헐.
Defuser located.
Oh, shit!
Disable it.
Shit.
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잠시 물 좀 떠오느라.
Disable the bomb defuser. Good work.
니아 에이스 아니 이거?
Mission successful.
아, 에이스예요? 삼십 미터라는데?
어, 님들 B 사이트 clear인데? B 사이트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B 갈게요, B 갈게요.
아, 지금 clear 아님? 지금 이쪽 커넥터에 한 명.
Clear 아니? 오케이.
여기 따면, 아이고!
한송이 형, 일단, 그거 폭탄 나 줄 수 있어?
야, 그, 어?
레펠, 레펠, 레펠링 타고 올라와, 그냥 형. 들어가면 안 돼.
지금 아까 이 층, 이, 아니, 뭐냐, 이 층 올라간, 보면, 아, 그 뭐지?
음.
동그란 계단 있잖아.
음.
그쪽에 한 명 있었거든?
아, 오케이.
아, 위에, 위에, 위에 쏘잖아, 위에서. 아, 여기, 여기, 여기.
위에서 쏜다고?
아,
야, 뚫려 있는 데가 없는데 위에?
이발 뚫려 있잖아, 저기. 아, 왼쪽, 왼쪽 창문.
아, 창문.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아, 뭐야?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발키리 아프리아네.
폭탄 어딨어요?
아이,
폭탄 저거, 아, 못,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어디서 쏜?
저거, 그, 주차장 쪽 외부 그거거든요?
야, 발키리 거기, 거기 있다. 무슨 대통령 거기 같은데.
아, 저기 있었네.
까비.
You have been eliminated.
어, 이거 발키리 캠 때문에 너무 말렸어.
예, 진짜 에프피에스 공포 게임 맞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어우씨, 놀래라, 이씨.
Nice, nice, nice.
식물방, 식물방. 식물방 한 명.
어, 뭐야?
어, 두 명이었네.
채팅보다.
에스님 이거 와, 와주셔야 돼, 와주셔야 돼.
간다, 간다, 기다려, 기다려. 간다, 간다.
형 오면 죽어!
어디, 어디? 잡았어.
Welcome mat, welcome mat 하나 더, welcome mat 하나 더. 제 한 명.
아, 왜, 잠깐. 나, 왜-
제가 유일함, 제가 유일함.
형, 다 여기 달, 달려와줘, 달려와줘, 형, 달려와줘, 형.
야, 어딘데? 알았어, 알았어. 왜 안 돼?
Welcome mat 캐리.
소생이 안 돼.
F 꾹, F 꾹.
아, F 국이야?
Nice.
끝.
Nice.
Four eliminated.
Team kill했는데?
Mission successful.
어?
Welcome mat. Welcome mat 세 명 다 걸렸다.
응?
Swiftly. Emo. On. Two, two, four, two, two, three, duty.